여러분, 정부에서 1인당 최대 55만 원을 준다고 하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시나요? 2025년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만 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첫째딸TV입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좋은 정보, 바로 정부가 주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소식을 정리해드릴게요. 신청 방법, 사용처, 금액까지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푼도 놓치지 마세요. 하나, 누구에게 주나요? 2025년 6월 18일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 중인 국민이라면 거의 모두 대상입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1인당 각각 받을 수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나 한 부모 가정 등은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단, 6월 18일 이후 출생한 신생아는 출생신고 및 이의신청을 9월 12일까지 마치면 지급 가능하고 해외 체류 후 6월 18일에서 9월 12일 사이 재입국한 경우 출입국 기록 및 이의신청 필요하고, 외국인의 경우에는 주민등록표 상 내국인과 함께 등재돼 있거나 건강보험 가입자여야 지급 대상에 포함됩니다. 둘, 얼마나 주나요? 지역과 소득에 따라 최소 15만 원에서 최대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첫 번째, 상위 10% 고소득자는 15만 원 지급되며 추가로 비수도권은 3만 원 추가, 농어촌 지역에 사시면 5만 원까지 추가되어 최대 20만 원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일반 국민은 1차로 15만 원 지급, 2차로 10만 원이 추가되어 총 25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역시 지역에 따라 비수도권이면 3만 원, 농어촌이면 5만 원 추가됩니다. 세 번째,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에 해당하는 분들은 처음부터 30만 원 지급되며 2차로 10만 원 추가되어 총 40만 원을 받습니다. 이 분들 역시 지역에 따라 비수도권 3만 원, 농어촌이면 5만 원이 추가됩니다. 네 번째, 기초생활수급자 분들은 1차로 40만 원이 지급되며 2차로 10만 원을 더 받습니다. 총 50만 원이 기본이며 비수도권이면 3만 원, 농어촌이면 5만 원 추가되어 최대 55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셋, 언제 신청하나요? 1차 신청은 2025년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이며 2차 신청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입니다. 첫 주에는 신청자가 몰릴 수 있어 요일제가 적용되어 월요일은 주민번호 끝자리 1번 6번, 화요일은 2번 7번, 수요일은 3번 8번, 목요일은 4번 9번, 금요일은 5번 0번에 해당하는 분들이 신청 가능합니다. 주말은 온라인에 한해 신청 가능합니다. 넷, 어떻게 신청하나요? 신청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24시간 가능한 온라인 신청이 있어요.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 경기지역 화폐나 서울페이 등의 지역사랑 상품권에서 가능합니다. 두 번째, 오프라인 신청 알려드려요. 가까운 은행이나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지자체에 전화로 문의하시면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도 가능해요. 다섯, 어디서 어떻게 쓸 수 있나요? 신용체크카드 포인트, 선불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등 신청한 곳으로 받게 되며 사용은 우리 동네 전통시장, 식당, 미용실, 동네 병원 등 연 매출 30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가능해요. 단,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프랜차이즈 직영점 등은 사용 불가하니 참고해주세요. 여섯, 언제까지 쓸 수 있나요? 사용 기한은 2025년 11월 30일까지이며 이 날짜 지나면 잔액은 모두 사라지니 아끼지 마시고 꼭 써야겠죠? 민생회복 소비쿠폰 마무리 정리해 볼게요. 국내 거주 중인 국민이라면 거의 모두 대상. 소득 수준, 사는 곳에 따라 최대 55만 원까지 전통시장, 식당, 동네 병원 등 연 매출 30억 이하 소상공인 매장에서 사용 가능. 신청은 7월 21일부터 9월 12일까지 놓치면 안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민생회복 소비쿠폰 전용 콜센터에 연락 가능합니다. 부모님, 이웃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첫째딸 TV는 앞으로도 이런 생활에 도움되는 꿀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화면 두 번 누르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